여수시가 제삼십삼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를 열고 남해안 남중권 유치를 위한 논의를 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유치 지원 조례를 제정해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구체적인 실행안을 세우고 있습니다. 김주은 기자입니다.
여수시가 전라남도 및 지역 시민단체와 함께 제삼십삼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남해안 남중권 유치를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간담회에는 정기명 여수시장을 비롯해 김영록 전남도지사, 동서창조포럼, 여수선언실천위원회, 여수 와이엠씨에이, 여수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등 민관 대표 열두 명이 참석해 제삼십삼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 전략과 실천 과제, 유치위원회 구성 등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오늘 간담회는 전라남도와 여수시 그리고 우리 여수 시민단체가 함께 손을 맞잡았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큰데요. 우리 시가 씨오피 삼십삼의 최적지다 하는 것이 입증됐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것은 시민들의 역량과 뜨거운 참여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께서 의지를 모으고 시민들이 공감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다면 반드시 유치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여수시도 전라남도 시민사회와 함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는 세계 최대 규모의 기후변화 대응 국제회의로 매년 백구십팔 개 당사국이 참여해 기후변화협약의 이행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제삼십삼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남해안 남중권 유치를 위해 지난 십칠 년간 중앙정부와 국회의 유치 필요성을 지속적으로 건의해왔으며 지난해에는 유치 지원 조례를 제정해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전라남도는 씨오피 유치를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해왔습니다. 우선 자치단체 차원의 광주 전라남북도 호남권 메가시티 경제동맹을 체결하면서 씨오피 삼십삼 공동 유치를 삼 개 시도의 메가시티 경제협력의 공동 과제로 채택해서 호남권 삼 개 시도의 유치 역량을 결집하기로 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아울러서 지난 사월에는 환경부 장관을 만나서 대한민국 씨오피 삼십삼 유치를 위해서 반드시 입장을 표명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개최지는 여수 중심의 남해안 남중권이 선지정이 돼야 된다는 것을 강력히 요청하고 건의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최근에는 세계지방정부협의회, 유엔 기후변화협약 사무국 등 국제기구와 유치 협력 기반을 강화했으며 국정과제 반영 및 국가유치 의사 표명, 아시아 태평양 지역 그룹 내부 협의, 개최도시 확정이라는 단계별 이행안에 따라 대응해 나갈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지속가능한 미래로의 발걸음에 한 걸음을 더하기 위한 여수시의 노력이 제삼십삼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까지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복지TV 뉴스 김주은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환경의 날을 맞이해 환경교육주간을 정하고 다양한 이벤트와 전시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을 계기로 다회용기 사용과 같은 생활 밀착형 실천의 중요성을 알렸는데요. 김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환경의 날을 맞이해 환경교육주간을 운영한다는 환경교육법에 따라 다양한 이벤트와 전시를 진행했습니다. 교육공동체가 환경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실천적 기후행동에 동참하도록 마련된 이번 캠페인은 좋다, 배우고 즐기고 나눌 수 있어서를 슬로건으로 내걸고 다회용품 사용, 용기를 내자를 주제로 했습니다. 이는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일회용품을 줄이고 다회용 용기를 사용하는 문화를 조성하자는 의미 외에 환경을 위한 실천의 용기를 내자는 이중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텀블러 나눔 캠페인은 직원들로부터 사용하지 않는 텀블러를 기부받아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일부는 아름다운 가게와 자원순환업체에 전달해 재사용되도록 했으며 기부자에게는 추첨 상품을 제공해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캠페인에서는 단순한 참여를 넘어 실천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특히 텀블러의 경우 생산과 사용, 폐기 과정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가 종이컵의 스물네 배, 플라스틱컵의 열세 배이므로 환경보호 효과를 위해서는 최소 이백이십 회 이상을 사용해야 의미가 있다는 과학적 근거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이번 환경교육주간을 계기로 다회용기 사용과 같은 생활 밀착형 실천을 중심으로 생태전환 교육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복지TV 뉴스 김난희입니다.
고흥산 다시마는 따뜻한 햇빛과 시원한 해풍으로 색이 짙고 품질이 우수해 국물용으로 인기가 높은데요. 특히 식감과 감칠맛이 좋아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높습니다. 고흥군의 마른 다시마 초매식 개최 소식 김민재 기자가 담아왔습니다.
고흥군이 고흥군 수협 오천 다시마 입판장에서 이천이십오 년산 마른 다시마 초매식을 개최하고 본격적인 출하에 들어갔습니다. 초매식에서는 공영민 군수를 비롯해 이홍재 고흥군 수협조합장, 어업인 등 백여 명이 참석해 올해 어업인의 안녕과 안전조업을 기원했으며 고흥산 마른 다시마의 첫 경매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고흥산 다시마는 햇빛과 해풍 등 자연 조건 덕분에 색이 짙고 품질이 우수해 국물용으로 인기가 높으며 특히 식감과 감칠맛이 좋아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높습니다.
공영빈 군수는 초매식에 참석해 어업인과 관계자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고흥산 다시마의 품질과 경쟁력을 더욱 높여 어업인의 소득 증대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앞으로도 해조류 산업 활성화를 통해 지역 경제 발전에 보탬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해 고흥군의 마른 다시마 입판 실적은 오백이 톤 사십억 원에 달했으며 올해도 지난해와 비슷한 약 오백 톤의 규모의 생산이 예상됩니다. 복지TV 뉴스 김민재입니다.
어린이들이 직업을 체험해보며 꿈을 키울 수 있는 순천만 잡월드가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다양한 테마를 갖춘 공간으로 재구성되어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했다는데요. 김정현 기자가 안내합니다.
순천시가 새 단장을 마친 어린이 직업체험관 순천만 잡월드를 재개관했습니다. 새롭게 문을 연 순천만 잡월드는 아이들이 미래 직업을 놀이처럼 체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테마를 갖춘 공간으로 재구성됐으며 특히 체험관 입구에는 우주 공간을 모티브로 한 통로와 별자리를 형상화한 조명이 설치돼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중앙광장에는 누리호 상징 조형물인 꿈나래호가 자리해 아이들이 마치 우주선을 타고 미래 직업 세계를 탐험하는 듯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조성됐습니다. 체험관은 총 세 가지 테마로 운영되며 미래기술체험관에서는 에이아이 센터, 로봇연구소, 드론 개발센터 등의 첨단 기술 기반 직업을, 예술창의체험관에서는 케이팝 랜드, 뷰티숍, 애니클럽 등 창의력과 감성을 키우는 체험을, 공공안전체험관에서는 경찰서, 소방서 등 공공안전 분야 직업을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노관규 순천시장은 순천만 잡월드가 단순한 체험을 넘어 아이들이 미래를 꿈꾸고 준비하는 소중한 출발점이 될 것이라며 앞으로도 로봇 교육 과학관 간의 연계 등을 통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래 직업 체험 공간으로 육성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순천시는 오는 팔월 삼십일까지 할인 요금제를 적용해 더 많은 어린이가 다양한 직업 체험을 누릴 수 있도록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정현입니다.
삶의 여운을 더하는 예술 이야기, 문화가 소식입니다. 자연을 통해 인간의 감정을 그려내는 손영선 작가. 단순한 풍경화가 아닌 사람의 삶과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풍경 속 작가 내면의 감정을 녹여내는 작품 속으로 정서윤 기자와 떠나보시죠.
지금까지 한 육십 년 가까이 작품을 해왔는데 더 할 수 있는 건강만 허락이 된다면은 앞으로도 그림을 더 좋은 그림들을 그려가지고 또 많이 하려고 그러한 뜻으로 어, 엊그제도 캔버스도 샀고 대작 캔버스도 사고 제 의지를 갖다가 남은 시간 동안에 모든 것을 이 작품에 쏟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손영선 작가는 자연을 통해 인간의 감정을 그려냅니다. 그의 풍경화는 단순한 경치가 아닌 사람의 삶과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특이한 우리 고장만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이 또 세계적인 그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남도의 고장, 이 목포항인데 이 노란색을 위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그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내므로써 아, 여기가 목포항인데, 아, 이 목포 한번 가보고 싶네, 어떤 그런 맛을 느끼, 느끼게 해가지고.
같은 풍경도 매번 다른 감정으로 표현되며 완벽하게 채우지 않은 여백은 오히려 깊은 몰입을 이끕니다.
풍경화의 매력은 시시각각으로 변화가는 색깔도 변하고 어떤 것들. 그래서 저는 풍경, 풍경을 보고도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임의적으로 만들어요. 자연화가 이런 것도 없고 이런 것도 없고, 그래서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의도하고 이 자연의 색상을 잘 조합을 시켜가지고,
자연 그대로의 색을 쓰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에 따라 색을 조화시키거나 부조화시키며 풍경 속에 내면의 감정을 녹여냅니다.
예, 제가 이 작품을 계기로 해서 제가 좀 새로운 것을 시도했는데, 이 작품에 하늘에서 내려다본 모습과 우리 눈 높이에서 본 두 가지의 시각에서 본 그림을 갖다, 그 풍경을 갖다가 이 그림을 옮기게 됐어요. 이렇게 풍경화도 우리가 눈에 보이는 그대로만 그리는 것이 아니고 작가가 재해석을 통해서 형태를 만들고 줄이고 단순화시키고 해가지고 자연의 같은 작가만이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그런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려고 했던 것이 지금까지 풍경을 그려온 제 생각이, 생각이었어요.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회화적인 개성을 중요시하며 그는 편안함과 안정감 속에서 감동을 전합니다. 그림은 단지 풍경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하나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를 통해 작가는 조용히 말을 걸고 따뜻한 시선을 건넵니다.
어려움도 많고 포기할 때도 많고 내가 이것을 접어야 할 그런 마음을 가질 때가 굉장히 많아요. 저도 다른 작가들과 똑같이 그런 과정이 많이 있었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내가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꿀떡 나고, 또 어떠한 것을 해서 그림이 안 되고 내 능력이 이것밖에 안 되는가 하는 그 자책감에 빠졌을 때 엄청 힘들었을 수도 있고. 그런데 제가 한번 이것을 내 인생을 걸어야 쓰겠다. 참 이, 이 생을, 이 세상, 이 생을 떠날 때까지는 아마 이 작업실이 제 인생의 의미라 그럴까요? 제가 숨쉬고 있는 의미라고 생각해요.
손영선 작가의 작품에는 남도의 정이 스며 있습니다. 익숙한 풍경 속에서는 매번 다른 감정이 담겨 새로운 느낌을 전합니다. 자연이 주는 편안함은 따뜻한 색감으로 감정에 따라 조화롭게 표현됩니다. 그래서 그의 그림은 보는 이에게도 잔잔한 위로와 감동을 전합니다. 복지TV 뉴스 정서윤입니다.